Maupay na kulop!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복지학과에 재학 중인 삼척 스튜던트 링크 리더 사 학년 스티븐입니다. 아, 제게 동생이 한 명 있는데 어, 남동생인데 어, 남동생이랑 같이 게임도 하고 또 사회복지 실습도 하면서 방학을 보냈습니다. 아, 요즘은 취업에 관심이 많아요. 제가 이제 사 학년이다 보니까 어, 어느 분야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지 어, 고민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대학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어, 그때 사 학년 선배님께서 어, 카페로 초청해 주셨어요. 그때 제가 어, 선배님의 연락이기도 하고 어, 아직 대학교에 와서 적응도 잘 못할 때여서 어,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카페로 갔는데 어, 사영리도 읽어주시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까 그 방법도 알려주셔서 어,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스튜던트 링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아, 저에게 스튜던트 링크란 어, 피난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요즘 세상에 유혹들이 많잖아요. 이제 돈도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어, 그런 유혹들로부터 어, 제가 하나님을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게 어, 지켜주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어, 무엇보다 이 동역자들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제게 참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지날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느껴지는 이미지가 조금씩 다른데 어, 최근에 경험하는 하나님은 N극과 S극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두 개가 서로 끌리는 사이잖아요. 이와 같이 저와 하나님도 서로 끌리는 사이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하나님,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 하면 할수록 어, 하나님께서 저를 붙드셔서 어, 이렇게 계속 붙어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영어를 너무 오랜만에 써서 걱정이 많아요. 어, 그런데 이제 경험해보니까 필리핀 간사님들이 어, 매우 열정적으로 저희를 대해주셔가지고 어, 그 열정이 제게도 흘려보내지는 것 같아서 음, 소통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저도 어, 필리핀 간사님들을 통해서 어, 이 한국 땅에서의 복음화뿐만 아니라 이 필리핀 땅에서의 복음화도 꿈을 꾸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한국 땅에서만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, 전 세계적으로 어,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사랑하는 필리핀 친구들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 비록 온라인이지만 어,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게 되어 기쁩니다. 이곳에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어, 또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안녕!